운전하다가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교통체증을 해결할 수 있는 새로운 정책을 발표하겠습니다.
아, 여기도 스쿨존이지? 속도 살짝 줄였는데도 나중에 과태료가 날아온 적 한 번쯤은 있으실 겁니다. 저도 사실 주변에서 이런 이야기 정말 많이 듣습니다. 특히 새벽이나 밤 시간에 말이죠.
교통체증을 해결할 수 있는 새로운 정책을 발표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30년 동안 교통안전 정책을 연구해온 이정훈 박사입니다. 오늘은 제가 정말 드리고 싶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건 단속의 문제가 아니라 상식의 문제입니다.
교통체증을 해결할 수 있는 새로운 정책을 발표하겠습니다.
법이 사람을 보호해야지 사람이 법을 두려워해서는 안 되는 거잖아요. 지금 우리나라 스쿨존은 밤에도 새벽에도 아이 한 명 없는 시간에도 시속 30km를 넘기면 바로 단속입니다. 그런데 애초에 이 제도는 아이들의 등하교 시간을 보호하기 위해 만들어진 거였습니다.
교통체증을 해결할 수 있는 새로운 정책을 발표하겠습니다.
그 취지는 참 좋았어요. 정말 필요한 제도였죠. 하지만 지금은 현실과 맞지 않게 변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2년 만에 드디어 기준이 바뀌기 시작합니다.
교통체증을 해결할 수 있는 새로운 정책을 발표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밤에도 30km 단속이 과연 맞는가, 그리고 새로운 속도 기준이 언제부터 바뀌는지 가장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건 여러분의 운전 습관뿐 아니라 교통 문화 전체를 바꿀 수 있는 중요한 변화입니다.
교통체증을 해결할 수 있는 새로운 정책을 발표하겠습니다.
요즘 이런 단속 겪어보신 분 있으신가요? 댓글로 한번 남겨주세요. 얼마 전 제 지인 63세 김성호 님이 새벽에 시장 납품을 가다가 스쿨존 속도 위반으로 과태료 고지서를 받았습니다.
교통체증을 해결할 수 있는 새로운 정책을 발표하겠습니다.
시속 42km였다고 하더군요. 문제는 그때가 새벽 4시였습니다. 학교 문은 닫혀 있었고 아이 한 명 보이지 않았죠. 그분이 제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교통체증을 해결할 수 있는 새로운 정책을 발표하겠습니다.
박사님, 그 시간에 보호할 아이가 어디 있습니까? 저도 순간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사실 저 역시 오랜 기간 교통안전제도를 연구해 왔지만 이 부분만큼은 납득이 되지 않았습니다.
교통체증을 해결할 수 있는 새로운 정책을 발표하겠습니다.
제도의 취지는 이해하지만 현실적으로 맞지 않는 부분이 분명히 있었던 거죠. 진짜 문제는 지금부터입니다. 이건 단순히 벌금 몇만 원의 문제가 아니라 법이 현실을 따라가지 못하면서 생긴 구조적인 모순이기 때문입니다.
교통체증을 해결할 수 있는 새로운 정책을 발표하겠습니다.
이제 그 결과가 헌법재판소까지 올라갔습니다. 사람이 없는 시간까지 단속하는 게 과연 합리적인가? 이 한 문장이 우리 사회의 상식까지 흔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이야기를 단순한 불만이 아닌 제도가 왜 이렇게까지 변질됐는가의 관점에서 말씀드리려 합니다.
교통체증을 해결할 수 있는 새로운 정책을 발표하겠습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운전 습관과 교통 문화에 대한 생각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교통체증을 해결할 수 있는 새로운 정책을 발표하겠습니다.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이 제도 개편의 골든타임인지 분명히 아실 겁니다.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안전한 일상과 합리적인 교통 문화를 응원합니다.
교통체증을 해결할 수 있는 새로운
이런 중요한 정보를 더 많은 분들이 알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세요. 마지막에 나올 실천법을 모르시면 새로운 제도 변화에 제대로 대응하지 못할 수 있어요. 여러분이 조금만 관심 갖고 이 내용을 확인하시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달라질 수 있는 일이죠.
교통체증을 해결할 수 있는 새로운 정책을 발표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우리 일상에서 스쿨존 단속과 직접 연결되는 문제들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스쿨존 제한 속도 30km는 1990년대 후반 한 연구에서 시작됐습니다.
교통체증을 해결할 수 있는 새로운 정책을 발표하겠습니다.
시속 30km 이하일 때 보행자 생존율이 90%에 달했기 때문이죠. 아이의 생명을 지키려는 기준, 그 취지는 정말 훌륭했습니다.
교통체증을 해결할 수 있는 새로운 정책을 발표하겠습니다.
저도 처음 이 연구 결과를 봤을 때 정말 필요한 제도라고 생각했어요. 실제로 많은 선진국에서도 비슷한 기준을 도입했고요. 그런데 문제는 여기서부터입니다. 한국교통안전공단 자료에 따르면 최근 4년간 스쿨존 속도 위반 단속은 150만 건에서 520만 건으로 늘었습니다.
교통체증을 해결할 수 있는 새로운 정책을 발표하겠습니다.
그런데 어린이 교통사고는 오히려 5% 이상 증가했어요. 단속이 강해질수록 사고가 줄기는커녕 급정지 사고만 늘어났다는 겁니다.
교통체증을 해결할 수 있는 새로운 정책을 발표하겠습니다.
이게 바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핵심입니다. 단속만 강화한다고 해서 안전이 보장되는 게 아니라는 거죠. 제가 만난 59세 박영호님은 심야시간 단속으로 과태료 12만 원을 부과받았습니다.
교통체증을 해결할 수 있는 새로운 정책을 발표하겠습니다.
그분이 저한테 하신 말씀이 아직도 기억에 남아요. 아이도 없는데 왜 벌금이냐? 이 질문은 결국 헌법재판소까지 올라갔죠. 그분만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교통체증을 해결할 수 있는 새로운 정책을 발표하겠습니다.
전국적으로 비슷한 사례가 수백 건 접수됐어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심야나 휴일 운전 시엔 가변속도 표지판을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대구와 전주에서는 밤엔 50km, 낮엔 30km로 자동 전환되는 시스템이 시범 운영 중입니다.
교통체증을 해결할 수 있는 새로운 정책을 발표하겠습니다.
이게 바로 앞으로 전국적으로 확대될 새로운 방식이에요. 다만 여기서 주의하실 점이 있습니다. 아직은 전국적으로 적용되지 않았어요.
교통체증을 해결할 수 있는 새로운 정책을 발표하겠습니다.
운전하실 때는 해당 지역의 전광판 표시 속도를 우선 확인하셔야 합니다. 여러분은 새벽 시간 스쿨존에서 단속 당해 본 적 있으신가요? 있으시다면 그때 상황이 어땠는지 정말 궁금합니다.
교통체증을 해결할 수 있는 새로운 정책을 발표하겠습니다.
사실 이런 경험이 쌓이면서 국민들의 불만이 점점 커졌고 결국 제도 개편으로 이어진 거거든요. 이 문제를 이해하려면 처음 이 제도가 왜 만들어졌는지부터 알아야 합니다. 1995년 한 초등학생이 학교 앞에서 교통사고로 사망한 사건이 있었어요.
교통체증을 해결할 수 있는 새로운 정책을 발표하겠습니다.
그때 사회적으로 큰 충격이었죠. 그 사건을 계기로 어린이 보호구역이라는 개념이 생겼고 시속 30km 제한이 시작됐습니다.
당시로서는 정말 획기적인 조치였어요. 선진국에서도 주목할 만큼 빠른 대응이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문제가 생겼습니다. 제도는 그대로인데 사회 환경이 완전히 바뀐 거예요.
교통체증을 해결할 수 있는 새로운 정책을 발표하겠습니다.
24시간 운영되는 물류 시스템, 심야 배송, 새벽 출근하는 분들이 늘어나면서 스쿨존을 지나는 시간대가 다양해졌어요. 그런데 법은 여전히 24시간 30km를 유지하고 있었던 겁니다. 2000년대 초반만 해도 밤 11시 이후 도로는 한산했거든요.
교통체증을 해결할 수 있는 새로운 정책을 발표하겠습니다.
지금은 완전히 달라졌죠. 국토교통부 통계를 보면 밤 10시부터 새벽 6시 사이 스쿨존 통행량이 전체의 35%를 차지합니다.
교통체증을 해결할 수 있는 새로운 정책을 발표하겠습니다.
그런데 이 시간대 어린이 교통사고는 거의 제로예요. 실제로 사고가 집중되는 시간은 오후 2시부터 6시 사이거든요. 그럼 우리가 정말 집중해야 할 시간은 언제일까요? 당연히 아이들이 있는 시간이겠죠.
교통체증을 해결할 수 있는 새로운 정책을 발표하겠습니다.
이게 바로 시간제 단속의 핵심 논리입니다. 제가 연구하면서 가장 놀랐던 건 운전자들의 심리 변화였습니다. 처음엔 아이들을 보호하자는 취지에 공감했어요. 그런데 새벽에도 단속당하고 주말에도 단속당하다 보니 이게 안전을 위한 거냐 단속을 위한 거냐 하는 불신이 생긴 겁니다.
교통체증을 해결할 수 있는 새로운 정책을 발표하겠습니다.
이런 불신은 결국 제도 자체에 대한 거부감으로 이어졌어요. 법을 지키는 게 바보 같다는 생각까지 퍼지기 시작했죠.
교통체증을 해결할 수 있는 새로운 정책을 발표하겠습니다.
실제로 서울시 한 스쿨존에서 조사한 결과를 보면 낮 시간대 평균 속도는 28km였는데 밤 시간대는 45km였습니다. 운전자들이 밤에는 굳이 지킬 필요가 없다고 판단한 거죠.
교통체증을 해결할 수 있는 새로운 정책을 발표하겠습니다.
이게 바로 법과 현실이 괴리될 때 생기는 문제입니다. 법을 지키는 사람이 손해를 보고 안 지키는 사람이 오히려 시간을 버는 구조가 된 거예요. 이런 구조에서는 법 준수율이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교통체증을 해결할 수 있는 새로운 정책을 발표하겠습니다.
그럼 사고는 정말 줄었을까요? 안타깝게도 아닙니다. 경찰청 자료에 따르면 2019년부터 2023년까지 스쿨존 내 어린이 사고는 연평균 580건에서 612건으로 오히려 증가했어요.
교통체증을 해결할 수 있는 새로운 정책을 발표하겠습니다.
단속 건수는 3배 이상 늘었는데 사고는 줄지 않았다는 겁니다. 이건 명백히 제도의 실패를 보여주는 지표예요. 단속 카메라만 늘린다고 해결되는 게 아니라는 거죠. 더 큰 문제는 급정지 사고입니다.
교통체증을 해결할 수 있는 새로운 정책을 발표하겠습니다.
스쿨존 단속 카메라 앞에서 급제동하다가 뒤차와 추돌하는 사고가 급증했어요. 한국교통연구원 분석에 따르면 이런 2차 사고가 전년 대비 40% 늘었습니다.
교통체증을 해결할 수 있는 새로운 정책을 발표하겠습니다.
아이를 보호하려던 제도가 오히려 다른 사고를 유발하는 아이러니한 상황이 된 거죠. 보험회사 통계로도 스쿨존 인근 추돌사고 보험금 청구가 크게 늘었다고 해요. 저는 이 문제를 연구하면서 많은 운전자분들을 만났습니다.
교통체증을 해결할 수 있는 새로운 정책을
그분들 대부분이 하신 말씀이 비슷했어요. 아이들이 있을 때는 당연히 조심해야죠. 근데 아무도 없는 새벽에까지 30km로 가는 건 너무하지 않냐는 거였어요. 저도 솔직히 그 말에 공감했습니다.
교통체증을 해결할 수 있는 새로운 정책을 발표하겠습니다.
제도의 취지는 존중하지만 적용 방식에는 문제가 있다는 거죠. 한 택시 기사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밤 11시에 승객을 태우고 스쿨존을 지나가는데 30km로 가려니까 뒷차가 계속 빵빵거린다고요.
교통체증을 해결할 수 있는 새로운 정책을 발표하겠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속도를 높였다가 단속 카메라에 찍혔대요. 이게 과연 합리적인 상황일까요? 법을 지키려는 사람이 오히려 다른 운전자로부터 압박받는 상황이 된 겁니다.
교통체증을 해결할 수 있는 새로운 정책을 발표하겠습니다.
또 다른 사례도 있습니다. 배달 기사 56세 정민수님은 밤 12시에 스쿨존을 지나다가 시속 38km로 단속됐어요. 과태료는 9만 원이었죠. 그분은 한 달에 3번이나 비슷한 단속을 받았다고 하더라고요.
교통체증을 해결할 수 있는 새로운 정책을 발표하겠습니다.
생계를 위해 밤늦게 일하는데 매번 과태료를 내다 보니 정말 힘들다고 하소연하셨어요. 이런 분들의 목소리가 점점 커졌습니다. 이런 사례들이 쌓이면서 시민들의 목소리가 커졌고 결국 헌법소원까지 제기됐습니다.
교통체증을 해결할 수 있는 새로운 정책을 발표하겠습니다.
2023년 한 시민이 밤 시간 스쿨존 단속은 과잉금지 원칙에 위배된다며 헌법소원을 냈어요. 이게 바로 변화의 시작점이었습니다.
교통체증을 해결할 수 있는 새로운 정책을 발표하겠습니다.
헌법재판소는 현재 이 사건을 심리 중이고 올해 안에 결론이 날 것으로 보입니다. 만약 위헌 결정이 나온다면 전국 스쿨존 제도가 대대적으로 개편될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단순히 규제를 완화하자는 게 아니라는 점입니다.
교통체증을 해결할 수 있는 새로운 정책을 발표하겠습니다.
정말 필요한 시간에는 더 강력하게 단속하고 필요 없는 시간에는 합리적으로 조정하자는 거예요. 영국 런던의 경우 학교 운영 시간에는 시속 20마일로 제한하지만 그 시간대 단속을 매우 엄격하게 합니다.
교통체증을 해결할 수 있는 새로운 정책을 발표하겠습니다.
대신 밤 시간에는 일반 속도로 달릴 수 있죠. 이게 진짜 효과적인 방식이에요. 이제 세계는 어떻게 운영하는지 비교해 보겠습니다. 미국과 영국은 등하교 시간에만 30km 또는 시속 20마일을 적용하고 나머지 시간에는 일반 도로와 동일하게 운행이 가능합니다.
교통체증을 해결할 수 있는 새로운 정책을 발표하겠습니다.
제가 2019년 영국 런던을 방문했을 때 직접 확인했어요. 학교 앞 전광판에 학교 운영 시간이라고 표시되면 그때만 속도를 줄이는 시스템이었습니다.
교통체증을 해결할 수 있는 새로운 정책을 발표하겠습니다.
정말 합리적이더라고요. 운전자들도 그 시스템을 당연하게 받아들이고 있었어요. 일본도 2020년부터 밤 9시 이후엔 50km로 완화했습니다.
교통체증을 해결할 수 있는 새로운 정책을 발표하겠습니다.
도쿄 시내 한 초등학교 앞에서 봤는데 오후 8시 59분까지는 30km 표시등이 켜져 있다가 9시 정각에 꺼지면서 일반 속도로 전환되더라고요.
정확하게 시간으로 구분하는 거죠.
해결할 수 있는 새로운 정책을 발표하겠습니다.
이게 가능한 이유는 인프라가 갖춰져 있기 때문입니다. 전광판과 중앙 서버가 연결돼서 자동으로 시간대별 속도가 조정되는 시스템이죠. 이런 시스템을 운영하려면 표지판, 전광판, 서버가 연결되어야 합니다.
교통체증을 해결할 수 있는 새로운 정책을 발표하겠습니다.
그래서 한국은 현재 단계적으로 적용 중이에요. 대구시가 가장 먼저 시작했고 전주, 세종시가 뒤따랐습니다. 2024년 하반기부터는 서울과 부산에서도 시범 운영이 시작됐어요.
교통체증을 해결할 수 있는 새로운 정책을 발표하겠습니다.
대구시의 경우 2023년 10월부터 50개 스쿨존에서 시범 운영을 시작했는데 운전자 만족도가 85%를 넘었다고 합니다. 운전자는 스쿨존 진입 전 전광판 불빛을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교통체증을 해결할 수 있는 새로운 정책을 발표하겠습니다.
32 켜져 있으면 학교 운영 시간, 50으로 바뀌면 심야 모드입니다. 이게 헷갈리실 수 있는데 사실 익숙해지면 오히려 편해요.
교통체증을 해결할 수 있는 새로운 정책을 발표하겠습니다.
명확하게 표시되니까 불안할 이유가 없거든요. 대구시에서 운영하는 시스템은 주중 오전 7시부터 오후 8시까지만 30km로 제한하고 나머지 시간은 50km로 자동 전환됩니다. 최근엔 노인보호구역도 같은 원리로 개편이 논의되고 있습니다.
교통체증을 해결할 수 있는 새로운 정책을 발표하겠습니다.
낮엔 30km, 밤엔 50km로 조정하는 방식이에요. 고령화 사회로 접어들면서 노인 보행자 사고도 급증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스쿨존과 동일한 방식으로 시간대별 속도 조정이 필요하다는 의견이 나오고 있습니다.
교통체증을 해결할 수 있는 새로운 정책을 발표하겠습니다.
다만 노인분들은 활동 시간대가 아이들과 다르기 때문에 기준 설정이 좀 더 복잡할 것 같아요. 여러분 생각엔 노인 보호구역도 시간제 단속이 필요하다고 보시나요?
교통체증을 해결할 수 있는 새로운 정책을 발표하겠습니다.
사실 이 부분은 논란이 좀 있어요. 노인분들은 밤에도 활동하시는 분들이 많으시거든요. 특히 산책이나 운동을 저녁 시간에 하시는 경우가 많아서 단순히 시간대로만 구분하기 어렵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교통체증을 해결할 수 있는 새로운 정책을 발표하겠습니다.
이 부분은 좀 더 신중한 접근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국토교통부는 2025년 상반기까지 전국 주요 도시 500곳에 가변속도 시스템을 설치할 계획이라고 발표했습니다.
교통체증을 해결할 수 있는 새로운 정책을 발표하겠습니다.
예산만 1,200억 원이 투입됩니다. 단순히 표지판만 바꾸는 게 아니라 통합 관제 시스템까지 구축하는 거예요. 이게 완료되면 전국 어디서든 같은 방식으로 운영될 겁니다.
교통체증을 해결할 수 있는 새로운 정책을 발표하겠습니다.
중앙 서버에서 모든 스쿨존의 속도를 실시간으로 관리하는 시스템이죠. 하지만 여기서 주의하실 점이 있습니다. 모든 스쿨존이 한꺼번에 바뀌는 게 아니에요. 우선 교통량이 많은 주요 도로부터 시작해서 단계적으로 확대됩니다.
교통체증을 해결할 수 있는 새로운 정책을
그래서 당분간은 혼란스러울 수 있어요. 어떤 곳은 시간제이고 어떤 곳은 여전히 24시간 30km일 수 있거든요. 이 과도기 동안에는 운전자분들이 더 조심하셔야 합니다.
교통체증을 해결할 수 있는 새로운 정책을 발표하겠습니다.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은 이겁니다. 스쿨존에 진입하기 전에 일단 속도를 줄이세요. 그 다음 전광판을 확인하고요. 전광판이 없는 구간이라면 아직 기존 방식대로 24시간 30km로 운행하셔야 합니다.
교통체증을 해결할 수 있는 새로운 정책을 발표하겠습니다.
나중에 단속받고 억울해하시는 것보다 미리 확인하시는 게 훨씬 낫습니다. 요즘엔 내비게이션 앱에서도 가변속도 구간을 안내해주는 기능이 추가되고 있어요. 서울시 한 구청 교통과 담당자 말씀으로는 2026년까지 서울 전역 스쿨존 1200곳에 가변속도 시스템이 설치된다고 해요.
교통체증을 해결할 수 있는 새로운 정책을 발표하겠습니다.
그럼 그때부턴 확실히 편해질 겁니다. 지금은 과도기라고 보시면 돼요.
교통체증을 해결할 수 있는 새로운 정책을 발표하겠습니다.
조금만 불편하시더라도 곧 개선될 테니 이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시스템 구축에는 시간이 걸리지만 한번 깔리면 영구적으로 효과를 볼 수 있거든요. 또 한 가지 알아두실 건 벌금 체계도 바뀐다는 겁니다.
교통체증을 해결할 수 있는 새로운 정책을 발표하겠습니다.
기존엔 속도 위반 정도에 따라 일괄적으로 과태료가 부과됐는데 앞으로는 시간대를 고려한다고 해요. 학교 운영 시간에 위반하면 기존대로 강하게 처벌하지만 심야 시간에는 좀 더 완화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교통체증을 해결할 수 있는 새로운 정책을 발표하겠습니다.
다만 심야라고 해서 무제한 과속을 허용하는 건 아니고 일반 도로 기준인 50km까지만 허용되는 거예요. 다만 이건 아직 확정된 건 아니에요. 국회에서 도로교통법 개정안이 통과돼야 하거든요.
교통체증을 해결할 수 있는 새로운 정책을 발표하겠습니다.
현재 법사위에 계류 중이라고 들었습니다. 통과되면 올해 안에 시행될 수 있을 거예요. 여야 간 이견이 크지 않아서 통과 가능성은 높다고 봅니다. 국민 여론도 압도적으로 찬성하는 분위기고요.
교통체증을 해결할 수 있는 새로운 정책을 발표하겠습니다.
전주시의 경우 작년에 30개 스쿨존에 시범 시스템을 설치했는데 정말 흥미로운 결과가 나왔어요. 학교 운영 시간대 평균 속도는 오히려 기존보다 낮아졌습니다. 32km에서 27km로 떨어진 거예요.
교통체증을 해결할 수 있는 새로운 정책을 발표하겠습니다.
왜 그럴까요? 운전자들이 시스템을 신뢰하게 되니까 표시된 속도를 더 잘 지키게 된 겁니다. 반대로 심야 시간대에는 평균 속도가 47km로 적정 수준을 유지했고요.
교통체증을 해결할 수 있는 새로운 정책을 발표하겠습니다.
세종시도 비슷한 결과를 보고했습니다. 가변속도 시스템 도입 후 낮 시간대 준수율이 68%에서 82%로 올랐어요. 단속을 강화한 게 아니라 시스템을 합리적으로 만들었더니 오히려 더 잘 지키는 거죠.
교통체증을 해결할 수 있는 새로운 정책을 발표하겠습니다.
이게 바로 우리가 추구해야 할 방향입니다. 처벌이 아니라 합리성으로 법 준수를 유도하는 거예요. 정리하자면 지금 우리나라 교통제도는 큰 전환점에 서 있습니다.
교통체증을 해결할 수 있는 새로운 정책을 발표하겠습니다.
단속 위주에서 합리성 위주로 방향을 바꾸고 있는 거죠. 이건 단순히 운전자 편의만을 위한 게 아니에요. 진짜 안전을 확보하기 위한 방향 전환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번 변화가 우리 삶에 어떤 의미인지 정리해 보겠습니다.
교통체증을 해결할 수 있는 새로운 정책을 발표하겠습니다.
결국 교통안전의 본질은 단속이 아닙니다. 사람입니다. 법이 사람을 보호해야지 사람이 법을 두려워해서는 안 됩니다. 이게 제가 30년간 교통안전을 연구하면서 내린 가장 확실한 결론이에요.
교통체증을 해결할 수 있는 새로운 정책을 발표하겠습니다.
법은 도구일 뿐이고 목적은 사람의 안전이어야 한다는 거죠. 잘못된 상식은 항상 느리게 달려야 안전하다는 생각이었습니다. 올바른 상식은 상황에 맞게 달려야 안전하다는 겁니다.
교통체증을 해결할 수 있는 새로운 정책을 발표하겠습니다.
아이들이 있을 때는 당연히 조심해야죠. 하지만 아무도 없는 시간까지 똑같이 제한하는 건 합리적이지 않아요. 이건 과학적 근거도 없고 실효성도 떨어지는 방식입니다. 잘못 관리했을 때의 위험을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교통체증을 해결할 수 있는 새로운 정책을 발표하겠습니다.
만약 이번 제도 변화를 모르고 계속 기존 방식대로만 생각하신다면 어떻게 될까요? 가변속도 구간에서 불필요하게 느리게 가시다가 뒤차와 마찰이 생길 수 있어요.
교통체증을 해결할 수 있는 새로운 정책을 발표하겠습니다.
반대로 아직 바뀌지 않은 구간에서 바뀐 줄 알고 속도를 높이시다간 단속당할 수 있고요. 과도기에는 이런 혼란이 불가피합니다. 제대로 관리했을 때의 효과는 명확합니다. 전광판만 잘 확인하시면 불필요한 스트레스 없이 안전하게 운전하실 수 있어요.
교통체증을 해결할 수 있는 새로운 정책을 발표하겠습니다.
단속 걱정도 줄고 운전 시간도 절약되죠. 무엇보다 법에 대한 신뢰가 회복됩니다. 합리적인 제도는 자발적인 준수로 이어지거든요. 억지로 지키는 법이 아니라 당연히 지켜야 한다고 생각하는 법이 되는 거예요.
교통체증을 해결할 수 있는 새로운 정책을 발표하겠습니다.
해외 사례를 보면 이게 증명돼요. 미국 캘리포니아주는 시간제 스쿨존을 도입한 후 운전자 준수율이 65%에서 89%로 올랐습니다.
교통체증을 해결할 수 있는 새로운 정책을 발표하겠습니다.
단속을 강화한 게 아니라 제도를 합리적으로 바꿨더니 오히려 더 잘 지키는 거예요. 이게 바로 우리가 추구해야 할 방향입니다. 처벌보다는 공감을 이끌어내는 제도 말이죠. 오스트레일리아 시드니도 비슷한 경험을 했습니다.
교통체증을 해결할 수 있는 새로운 정책을 발표하겠습니다.
2018년 시간제 스쿨존을 도입했는데 3년 후 조사 결과 학교 운영 시간대 평균 속도가 더 낮아졌고 사고도 30% 감소했어요. 반대로 심야 시간 교통 흐름은 개선됐고요.
교통체증을 해결할 수 있는 새로운 정책을 발표하겠습니다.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은 셈이죠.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건 하나입니다. 스쿨존에 진입할 때 두 가지만 꼭 확인해 보세요. 첫째, 아이들이 보이는가? 둘째, 전광판 불빛이 켜져 있는가?
교통체증을 해결할 수 있는 새로운 정책을 발표하겠습니다.
이 두 가지만 확인하시면 됩니다. 정말 간단하죠? 여기에 하나만 더 추가하자면 주변 차량의 속도도 함께 확인하세요. 대부분의 차가 천천히 간다면 그 구간은 아직 24시간 제한 구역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교통체증을 해결할 수 있는 새로운 정책을 발표하겠습니다.
전광판이 있는 곳이라면 표시된 속도를 따르시면 돼요. 32 켜져 있으면 30km, 52 켜져 있으면 50km로 가시면 됩니다.
교통체증을 해결할 수 있는 새로운 정책을 발표하겠습니다.
전광판이 없는 곳이라면 아직 기존 방식이니까 일단 30km를 유지하세요. 나중에 가변속도 시스템이 설치되면 자연스럽게 바뀔 겁니다. 조급해하실 필요는 없어요. 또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건 주변 분들께 이 내용을 꼭 알려주시라는 겁니다.
교통체증을 해결할 수 있는 새로운 정책을 발표하겠습니다.
특히 연세 드신 분들은 이런 변화를 잘 모르실 수 있어요. 자녀분들이 부모님께 한번 설명해 드리시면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제도가 바뀌는 걸 모르시고 단속당하시면 정말 억울하잖아요.
교통체증을 해결할 수 있는 새로운 정책을 발표하겠습니다.
가족 단톡방에 이 영상 공유해 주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앞으로도 교통제도는 계속 변할 겁니다. 자율주행차 시대가 오면 또 다른 기준이 필요하겠죠.
교통체증을 해결할 수 있는 새로운 정책을 발표하겠습니다.
하지만 변하지 않을 원칙은 하나예요. 사람 중심의 교통 문화입니다. 기술이 아무리 발전해도 결국 지켜야 할 건 사람의 생명이거든요. 이 원칙만 잊지 않는다면 어떤 변화가 와도 올바른 방향으로 갈 수 있을 겁니다.
교통체증을 해결할 수 있는 새로운 정책을 발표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노인 보호구역의 새로운 속도 기준과 스마트 횡단보도 변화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요즘 횡단보도에 LED 바닥 신호등이 설치되는 거 보셨죠? 그것도 사실 교통안전제도 개편의 일환이에요.
교통체증을 해결할 수 있는 새로운 정책을 발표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스마트폰 보면서 걷는 분들을 위한 바닥 신호등부터 고령자 전용 신호 시스템까지 다양한 내용을 준비했습니다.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가요?
교통체증을 해결할 수 있는 새로운 정책을 발표하겠습니다.
밤에도 30km 단속 여전히 필요하다고 보시나요? 아니면 시간제로 바꾸는 게 맞다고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생각이 정말 궁금합니다. 그리고 주변에 이런 경험 있으신 분들 이야기도 함께 나눠주시면 좋겠어요.
교통체증을 해결할 수 있는 새로운 정책을 발표하겠습니다.
댓글 하나하나 다 읽어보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교통체증을 해결할 수 있는
안전운전하세요.